안녕하세요. 자, 이제 우리 논술반 개강을 앞두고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1월 6일 날 개강해서 총 4회 1월 6일부터 1월 27일까지 문제 중심 논술 기초반을 개강합니다. 저희는 기초반부터 막 엄청나게 쉬운 거, 이제 글짓기 처음 시작하나 이런 거 안 다루고요. 기초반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글 분량이 짧아요. 그래서 보통 한 200 내지 한 400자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문제로 따지면은 우리가 논술 문제가 크게 이제 1번, 2번, 3번 뭐 요 정도로 구성이 되는데 한 문제 정도 아니면 한 문제 중에 일부 정도 이렇게 써보는 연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논제 중심으로 추려가지고 논제별로 읽는 연습, 그리고 논점을 찾아내시고 글을 쓰는 연습을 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굉장히 대학교 수준이 역시 다 출제한 문제들이고요. 답안, 모범 답안 역시 대학교 수준이 만든 모범 답안들입니다. 따라서 선생님들께서 정말 그 모범 답안을 잘 읽어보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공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 정말 처음이다, 나는 논술이 진짜 처음이에요 이런 선생님들은 제가 드리는 모범 답안들을 필사해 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필사라 함은 글씨 쓰기 연습하지 마시고 옆에 펴놓고 그대로 따라 쓰는 건 그건 글씨 쓰기 연습. 초등학교 1학년이 하는 글씨 쓰기 연습이니까 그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런 건 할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는 글쓰기를 연습하는 거죠. 논술 글쓰기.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정말 글이 너무 잘 써놓은 글이니까 시중에서 막 나돌아다니는 다른 논술 글하고는 정말 다르구나. 그렇게 쓰셔야 사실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정말 품위 있게 잘 쓴 글, 정말 논술답게 쓴 모범 답안들 보시면 딱 비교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모범 답안들을 읽어보시고 일단 덮어두세요. 덮어두시고 다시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다가 생각 안 나면 다시 열어서 보고, 계속 열어서 보셔도 괜찮아요. 근데 보고 쓰지 마시고 무조건 덮고 쓰세요. 계속 열어볼지언정 덮고 쓰시면 됩니다. 몇 번만 그렇게 해보시면 이제 원래 우리 모델링 굉장히 좋은 방법이잖아요. 좋은 글을 쓴 샘플, 모델을 보면은 선생님들도 그렇게 쓰시게 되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논술 요 기초반에 오셔가지고 많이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논술 기초반에서 200 내지 400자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고, 자, 수업 시간은 오후 1시 반에서 5시 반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1시간 정도 더 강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요 이제 수업 전에 오셔가지고 저희는 지하철 2호선 타고 오시면 서울대 입구역, 그죠? 서울대 입구역 3번 출구로 나오시면 선생님들께서 한 1분만 걸어오시면 돼요. 30초에서 1분, 뭐 요 정도만 걸어오시면 되니까 진짜 가깝죠? 서울대 입구역에서 오셔가지고 저희 자습실에 오셔서 공부하시다가 수업 시간 돼서 무료거든요, 자습실은. 그러니까 무료니까 뭐 부담이 없잖아요. 그리고 저희 뭐 사물함도 있고 이러니까 사물함은 유료예요. <laughs> 그렇죠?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수업 시간 돼서 수업 듣고 그 다음에 수업 끝나고 또 공부하다 가시고 그러면 하루가 얼마나 알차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는 뭐 자습실에 너무너무 자주 올라오죠. 우리 선생님들 계신 데인데 제가 얼마나 자주 오겠어요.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또 모르는 거, 글 쓴 거 뭐 이런 거 굳이 첨삭 뭐 그거 아니더라도 그렇죠? 뭐 더 강력한 첨삭이죠. 이거 괜찮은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또 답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날 금요일날 1월 6일 바로 개강입니다. 저희는 뭐 굳이 막 질질 끌고 개강하는 게 아니라 하루라도 더 공부하시라고. 또 구정도 있고 하니까 참 마음이 급한 거예요. 선생님들 공부시켜야죠. 공부 어떻게 하든 하게 해드려서 합격시켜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급해요. 저는 일주일 놀고 뭐 며칠 놀고 이런 게 아니라 당장 개강합니다. 그래서 구정 때 과제 엄청 드릴 거예요. 제가 모든 과목들 과제 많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구정 때도 저는 학습 공동체하고 선생님들하고 늘 함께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 시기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자, 요때 이제 논술도 정말 저랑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논술 같은 경우 요번에 2023 유아임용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논술을 어려우셨대요. 근데 저희는 작년에 이지선과 함께 하셨던 선생님들은 논술에 들어가서 와, 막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배운 거 그대로 나왔거든요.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복지 같은 거, 아동복지 이런 거 포기하고 들어갔다는 분들 많으신데 포기가 뭐예요? 저는 요거 나오니까 요거 외우라고 해서 그것도 딱 그대로 외우라고 하고 써보고 그 문제가 딱 나오니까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래서 1교시부터 진짜 마음 편하게 시험 봤다는 그런 연락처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작년에도 또 그 전에도 제가 논술에서 가르쳐드린 문제는 1차 논술에도 나오고 교육과정에도 나오고 또 2차에도 나오고 계속 반복되었기 때문에 요 과목은 정말 필수예요. 선생님들 꼭 들으셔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완벽 적중했어요. 완벽 적중했기 때문에 정말 1교시 논술부터 쾌재를 불렀죠. 이지선 유아임용과 함께 하셨던 선생님들은 1교시 논술부터 속으로 이야 막 그쵸, 만세 부르면서 하셔가지고 벌써 1교시 기가 살았으니까 2교시부터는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문제들은 당연히 유아교육과 교수진들이, 정년트랙 교수들이 함께 출제한 문제입니다. 뭐 무슨 특임교수, 뭐 겸임교수 이런 거 아니고요. 정말 저희는 그 대학 교수, 그쵸? 그 대학 조직표에 이름 딱 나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연구실 다 있는 사람들. 면접, 그 교육부에 당연히, 그쵸? 그 감사받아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뭐 너 한번 교수해라 이래고 교수하는 건 감사받아도 다 걸려가지고 큰일 나요. 그게 아니고 저희는 공채해가지고 그죠? 이사장 면접까지 봐가지고 정식으로 당당하게 교수된 실력 있는 분들, 그런 교수진들로 구성된 분들이 함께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다 선생님들을 너무 사랑하는 은사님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그렇게 똑같이 나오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똑같이 나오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건 정말 이지선 교수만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이런 문제를 공급해드리는 거는 1차든 2차든 이지선 교수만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유아교육과 교수들이 함께 출제한 적중도 높은 문제들을 다 공급해드립니다. 자, 질 높은 문제를 선생님들께 풍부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제를 정해서 이제 같이 글 쓰고 이렇게 해보는 거고요. 자, 뭐 200자, 400자 이런 식으로 짧은 글을 써봅니다. 짧은 글을 써보고 모범 답안도 출제진들이 직접 제시하는 모범 답안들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연습해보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제별로, 각 주제별로 핵심 개념 너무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또 요약도 해드립니다. 자, 보시면 주차별 강의 주제들을 보시면은 핵심적인 거 묶어놨죠? 자, 요거 가지고 작년에도 시험 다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요런 내용들 보시고, 그다음에 논술 실전 모고, 마지막 주는 저희는 모든 과목들이 실전 모고예요. 그래서 1월 27일 마지막 종강하는 날은 논술 실전 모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전 모고 봐서 뭐 수도 없는 실전 모고를 보고 시험장에 나가니까 뭐 시험장 가서 뭐 떨릴 게 뭐가 있습니까? 맨날 하던 건데 맨날 하던 거 또 하니까 하나도 안 떨리는 거죠. 자, 그래서 1월부터 나는 글쓰기 정말 좋은 글 샘플들 보면서 글쓰기를 제대로 해보고, 왜냐하면 뭐 2022 유아임용에서 막 만점 받았던 분이 2023 유아임용에서 점수 팍 떨어지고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논술은 꾸준히 하셔야 어렵든 쉽든 항상 높은 점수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방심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뭐 겁낼 필요도 없고요. 지선쌤과 함께 하신다면 항상 일정하게 높은 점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주는 논술 실전 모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논술반 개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저희는 그래서 1월 첫 주에 다 개강합니다. 1월 3일 유아교육 개론 개강부터 시작해서 그 주에 다 개강하니까 쌤들께서 이지선 유아임용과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들은 1월 딱 시작되면 바로 학원에 오시면 됩니다. 자, 논술 지선쌤과 함께 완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